원이 있는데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원주는 2파이 R이 돼요. 지름에다 파이 붙이면 되는 거고, 넓이는 파이 R 제곱이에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지름에다가 파이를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2R이 지름이니까. 자, 구가 있죠. 구의 겉넓이도 있고요. 구의 부피가 있는데 겉넓이는 4파이, 이걸 R이라고 했을 때 반지름을 4파이 R제곱이고요. 얘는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공식을 외워놔야 돼요. 지름의 길이가 1m인 속이 꽉 찬 쇠공을 녹여 반지름이 2.5cm인 속이 꽉 찬 쇠공을 만들려고 할 때 작은 쇠공은 몇 개 필요한지 구해보시오. 자, 이 큰 것의 반지름이 단위를 맞춰주려면 100이죠. 센티미터로 해주려면 요 조그만 거는, 조그만 것에 대한 반지름은 2.5입니다. 지름이 100이었군요. 지름이 100이었군요. 자, 그럼 여기는 반지름으로 생각하면 2로 나눠서 50이 되겠죠. 자, 지름으로 생각해 봅시다. 지름은 얘는 100이 되고 얘도 지름은 5가 됩니다. 요 지름은 5가 되고요. 지름은 얘는 100이 되고 요 지름은 2 곱해서 5가 되겠죠. 100대 5가 돼요. 닮은 비는 100대 5가 돼요. 5로 나눠주면 20대 1이죠. 그럼 부피비는 지금 우리 부피비를 생각해야 되겠죠. 부피비는 세제곱이니까 이걸 3번 곱하면 2를 먼저 3번 곱하면 8, 0 3번 곱하면 0 3개, 8000대 1이라는 부피비가 생겨요. 자, 작은 쇠공이 몇 개 필요한가? 작은 거를 1로 봤을 때는 이 큰 거는 8000개니까 이 8, 이런 게 몇 개 있어야 돼요? 이 조그만 게 몇 개 있어야 된다? 8000개 있어야 되겠습니다. 8000개. 닮은 비는 100대 5가 돼서 20대 1이 되겠죠. 닮은 비가, 부피비는 이걸 세제곱하니까 8000대 1이 돼서 요게 8000, 이거는 요런 게 8000개 있다라는 뜻이죠. 이런 것은 요런 조그만 게 8000개 있다. 얘를 하나로 봤을 때, 조그만 걸 하나로 봤을 때 이거는 8000개 있다. 그래서 작은 쇠공은 8000개 필요하겠습니다.